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조원진.
저를 보시면 되고요. 네, 의원님. 네, 달서병 지역에 이제 출마를 하셨는데요. 네, 국회의원이 되신다면 이제 지역 주민한테 어떤 청사진 제시하실지 궁금합니다.
우선 달서병의 이 소상공인, 또 시장상인, 자영업자 뭐 이런 분들 되게 어려워요. 제가 되면은 이 달서구를 이 소위 말하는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의 천국으로 만들겠다. 그건 일자리 창출해야 되고 돈을 많이 돌려야 되잖아요. 제가 시장을 코로나 때도 해가지고 많이 여기도 자주 왔잖아요. 그래서 자주 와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꼭 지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가장 이제 실현하겠다라고 약속하실 수 있는 공약 대표적으로 좀 어떤
어, 저희들이 대구 신청사 문제가 가시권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원안대로 바로 신청사를 완공하겠다. 그래서 이제 신청사 건립 기금이 많이 필요하니까 어, 대구시장님하고 협의를 해서 신청사를 완공하겠다는 거고, 또 하나는 우리 대구 달서구 저희 달서병 지역에 두류공원이 있습니다. 이 두류공원이 사실은 굉장히 좋은 공원입니다. 그래서 이 두류공원을 세계적인 공항으로 좀 공원으로 만들겠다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왜 이제 조원진이어야 한다 이렇게 좀 마지막으로
저는 문재인, 이재명 정권하고 칠 년 반을 목숨 걸고 싸운 사람이에요. 지금 조금 붉은 사람들이 국회에 많이 들어오는 상황이잖아요. 그들과 정말 싸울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용기 있게. 저는 저 조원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그러한 주요 역할을 하겠다. 그러면 제가 당선되면은 바로 국민의힘하고 합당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도 어, 좀 바꾸어가지고 대구 시민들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는 그렇게 어, 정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명함에, 명함 보시면은 합당한다가 제일 일 공약으로 했어요.
네네, 봤습니다. 네, 정면에 맞아요.
아마 저희들은 뭐 합당 준비가 다 있겠는데 마지막에 한동훈 비대위랑 이제 도태우 건 보다시피 많이 주춤했죠. 근데 우리가 당선되면은 뭐 합당하는 건 그게 어렵지 않을까.
그건 이번 총선에 처음 내거신 이야기신가요?
그렇죠. 총선에 제일 처음으로 내는 거죠. 지난번에는 대통령이 감옥 계시니까 그런 얘기를 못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독자적으로 저희들이 선거운동하니까 당선되면은 어, 우리 공화당하고 국민의힘 합당해서 보수 대통합을 이루겠다.
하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이고, 또 공약도 그래 하고요.
국민의힘 쪽하고 얘기 좀 해보시는 거.
국민의힘 쪽은 많이 얘기했죠. 윤재옥 원내대표하고도 얘기했고, 뭐 용산 쪽하고도 얘기하고 많이 얘기가 진행이 됐다. 그래서 제가 당선되면은 뭐 어렵지 않게 합당 과정을 밟을 거고, 제가 대구에 국회의원을 삼 선 했고요.
음.
대구에 태어나서 고향이 대구잖아요.
네.
근데 대구의 자존심, 소위 그 이준석 대표가 얘기하는 그런 어, 비아냥이 아닌 대구 국회의원들의 자존심을 좀 세우는 것이 대구 정신을 지키는 거다. 대구 정신이라고 하는 건 자유민주주의 체제, 정의, 포용 이거거든요. 이러한 대구 정신을 지키는 정치인이 꼭 필요한 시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합당하겠다는 그 약속이랑 이번에 좀 무소속 연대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건 좀 일치되지 않나요?
무소속은 지금 아마 도태우 변호사나 최경환 의원도 당선되면 국민의힘 쪽으로 들어가겠다는 생각은 저랑 똑같아요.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없어서 각자가 이겨서 가자. 그래서 지금 우리 달서병 분위기는 제가 이제 지역을 다니면서 아침 저녁 인사하고 사람 만나보니까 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번 선거의 결과는 저는 이길 수 있다. 저는 뭐 지역을 십육 년간 다녀봤기 때문에 아, 이 분위기는 밑바닥 민심이 흔들리고 있다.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달서병이 아마 깜짝 놀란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깜짝 놀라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
그래. 케이비에스에서 그때 제일 먼저 나갈 특종으로 대구의 이변이 나왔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케이비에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케이비에스에서 만약에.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